들려줘요. 그러면 재밌었어요? 그래서 김성민 작가님 책 속에 간단하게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천마초등학교 2학년 1반 교사 유미입니다. 저희 학교는 아이들을 위해서 다양한 프로젝트 수업들을 진행하고 계세요. 학년별로 2학년에서는 생태동화책 읽기, 생태동화 낭독극, 생태동화 책 만들기 활동을 실시했어요. 프로젝트 수업이 사실은 쉽지 않거든요. 계획을 하고 그걸 실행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과정들을 거쳐야 하는데 선생님들께서 기꺼이 열심히 참여해주고 계시고 있고요. 교장, 교감 선생님께서도 적극적인 지원을 아끼지 않고 선생님들을 위해서 많이 배려해 주시고 있습니다. 사실 오늘 생태동화 발표회는 2시간짜리 수업이었지만 7개월간의 과정이 함께 포함되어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생태동화책도 꾸준히 읽었고 3월부터 그리고 자연물 그리기, 곤충, 동물 그리기 활동들을 열심히 했고요. 그리고 1학기 말에는 스토리보드를 작성해서 동화책의 내용을 완성을 했어요. 그리고 2학기 때는 더미봉 만들기, 생태동화책 원화 그리기 과정을 거친 후에 아이들이 자신의 책을 낭독하고 그것을 녹음해서 QR코드로 만들어서 동화책에 삽입을 했거든요. 그리고 제가 동화책을 스캔해서 원화를 올리고 거기에 글을 편집해서 넣어서 동화책으로 출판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생태동화책을 많은 사람들 앞에서 발표하는 시간을 갖게 되었고요.
됐어요. 저희 아이들이랑 똑같아요. 바다.
에버랜드 선물 건네기 치던 갈매기를 참 부드럽게 되었어요. 참 멋진
속에서 안전하고
엄청 저요. 원수와 하단하게 떨어진다. 나는
이야기 쓰는 거는 많이 어려웠어요. 내용이랑 이렇게 막 하니까 어려웠어요.
이야기 쓰는 거는 뭔가 실감나게 말하는 거를 표현하고 싶어가지고 실감나게 글을 써봤어요.
작은 햇살은 꿈이 있어요.
괜찮아요. 이 시간은 표지에 호랑나비가 나오는데요.
들래요?
맞습니다. 자, 임시연
그러니까 동물들이 하지만 코끼리는 하늘을 날 수 없.
책을 받았을 때, 아, 이런 거 내가 조금 더 열심히.
특이한 아이들.
어떤 점이?
오늘 아침에 대본 연습 3번 연습했는데 발표 생태동화 낭독할 때 제 차례 되는 게 너무 부끄러웠어요.
저 책은 천사 슈퍼마을 때는 쓰레기 매립지가 있어요. 우리 밭을 뗐어요. 사람들은 서로.
자, 몇 년일까요? 자, 형주 친구가 그렇게 해주겠다고 했다고 했는데 좋겠습니다. 네 개는 다 맞습니다. 박수 쳐주세요. 매우 짜임새 있게 동화책이 자, 칭찬합니다. 박수 쳐주세요.
우선 제가 했던 프로젝트가 생태동화책 읽기, 생태동화책 낭독, 생태동화책 만들기 활동이잖아요. 거기엔 읽기와 쓰기 활동이 다 포함되어 있어요. 그런데 이 읽기와 쓰기 활동을 프로젝트 수업을 통해서 하다 보니까 아이들이 실력이 많이 향상되더라고요. 생태동화책 낭독 활동을 통해서 정말 많이 향상됐고, 생태동화책 쓰기 활동을 통해서는 글의 내용을 쓰는 과정을 통해서 글을 쓰는 능력도 많이 발전했던 것 같아요.